그리고 저희가 시스템을 validation 하는 방법이 여러 가지가 있는데요.
음. 음.
일단 일 차적으로 저희가 이제 납품, 장비를 납품하기 전에 아이에스오 그 일공삼육공에 의해서 그 acceptance test를 진행을 해주고요.
네.
그리고 저희는 이제 검교정을 일 년에 한 번씩 저희 본사에서 받는 거를 권장을 드리고요.
음.
그리고 중간에, 중간중간마다 이제 장비의 정확도가 잘 나오는지, 어, 예를 들어서 가지고 계신 게이지 블럭이나 게이지 링 통해서 저희 장비가 이십오 마이크로미터 내로 다시 잘 들어오는지 중간중간 확인해 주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음. 진짜 이거 굉장히 중, 왜냐면 이게 이 시스템 validation이 되게 중요할 것 같은 게, 이게 어떻게 보면 그 제품 품질 quality 큐씨의 마지막 관문이지 않습니까?
네, 제일 중요합니다. 네. 네, 네, 맞습니다.
얘가 이상해 버리면 모든 게 다 끝나는 거니까, 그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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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습니다.
굉장히 주, 중요하겠네요.
네, 그래서 중간중간 항상 정확도가 잘 나오는지 체크를 해주셔야 됩니다.
어, 아, 네네.
그래서 예를 들어서 이제 뭐 회사마다 표준서를 뭐 만드신다든지, 만약 분기마다 한 번씩 체크리스트를 만들어서 사용해 주시는 걸 좀 추천을 드리고요.
어, 네네.
그래서 저희 그 해상도 개념이 두 가지라고 보시면 되는데요.
음,
저희가 이제 measurement resolution, 측정 해상도와 mesh resolution이 있는데, 쉽게 말해서 measurement resolution은 하드웨어에서 측정할 수 있는 최소 측정 단위라고 보시면 되고요.
음, 네네.
Mesh resolution은 이제 소프트웨어에서 구현할 수 있는 점간 거리라고 보시면 됩니다.
음, 음, 네.
그래서 저희 scanner 같은 경우에는 저희 하이엔드 scanner, 그 MetraSCAN 블랙 엘리트 같은 경우에는 최소 해상도 세팅을 영 점 일 밀리미터까지 할 수가 있고요.
음,
그리고 측정할 수 있는 값은 영 점 영이 밀리미터까지 한쪽 축방향 길이 잴 수 있습니다.
네. 음,
네. 저희 scanner 같은 경우에는 그 standoff distance, 초점 거리와 심도가 있는데요. 저희 초점 거리라고 하면은 제품을 찍기 위한 적정 거리가 있는데, 그걸 저희가 네네, 맞습니다.
음, 음. 카메라 같은 건데 어떻게 보면 카메라도 그런 게 있, 있지 않습니까?
맞습니다.
일반적으로. 네네.
네네, 맞습니다.
음,
그래서 최, 그 만약에 카메라로 접사를 하게 되면 최, 최소 거리가 있기 때문에 그거 마찬가지로 이제 초점 거리가 삼백 밀리미터, 삼십 센티미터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렇죠. 음, 어, 삼십, 삼십 센티미터. 음, 네.
네. 그래서 또 심도가 좀 있기 때문에 뭐 삼십 센티미터에서 뭐 십이 점 오, 십이 점 오 앞뒤로 뭐 왔다 갔다 할 수 있고, 하지만 또 정확도를 좀 높이기 위해서는 최대한 삼십 센티미터를 유지한 상태에서 스캔을 해주셔야 되고요.
오케이. 어, 네. 음. 어, 그럼 이게, 이거 scanner는 이따가 데모 보여주겠지만, scanner 분도 이거 어느 정도 숙련되신 분들이 해야겠네요.
네. 네. 어?
아무나 할 게 아니라.
아, 그렇긴 한데요.
어.
어차피 뭐 이십오 센티미터의 마진이 있기 때문에 뭐, 뭐 처음 쓰시는 분들도 그거 뭐 생각하셔가지고 천천히 그냥 페인트 바르듯이 긁어주시면 됩니다.
아, 아. <laughs> 알겠습니다.
<laughs>
네.